안녕하세요. Yes행복TV 오늘은 자기의 자기 사랑이 건강이다로 함께 나눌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출발합니다.
해야 된다. 연습하자. 진짜다. 파이팅! 니나 잘해라. <laughs> 어, 그 저는 어, 저도 그렇게 하려고 막 저 운전하다가 있잖아요. 운전하다가 누가 확 끼들어오면은 우리 형님들 보고 물어봐요. 확 끼들어오면 에 시베리아 막 이러잖아요. 근데 요새는 시까지 하고 아이고 내 세포 죽는다 그래 안 해. 마누라가 바가지 와라라락 있잖아요. 에이 시베리아 막 이러다가 어, 아이고 내 머리 상한다 이래가지고 돌아서가지고 너는 지금 세포가 죽어. 속으로. 욕하면 너만 손해야. 막 이러고. 화를 내면 저는 그래요. 성질이 급해가지고 엄마가 그랬어 그럴 때 저는 막 성질이 불 같다고 불 확 올라가. 그러면 그냥 창가가 뿌려요 저는.
그 가는 거 있은 사람.
어? <laughs> 어, 그래서 화를 내면은 내가 몸이 상하니까 요새는 집사람이 운전할 때 옆에서 욕을 해줘. 그러면 어? 그러지 마 이 사람아. 당신 머리 세포가 죽어요. 그러면 어? 막 그래 자기도 깜짝 놀래가지고. <laughs> 그래 요새는 이제 욕을 잘 안 하는데 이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그 말이에요. 막 내가 여기 와서 춤추고 노래하고 박수치고 웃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나 스스로 내 입에서 몸에서 좋은 향기가 나도록 좋은 향기가 나도록 행동하고 말하고 그래야 돼. 항상 자 항상 해봐. 항상 따라서 해봐. 항상 항상 매일 눈을 감으나 떠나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미안해. 잘해줄게. 용서해. 알았나? 알았다, 알았어. 그럼 네가 잘해. <laughs> 어, 그래서 어, 그런 게 그런 습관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어, 제가 오나 안 오나 또 이렇게 며느라의 이렇게 예쁜 우리 딸들 이렇게 뭐 네 딸이나 내 딸이나 다 딸이야 보면은 우리가 조상이 따져보면은 최초의 인간이 태어나는 시조는 저 인도에 인도에서부터 내려와서 이렇게 가지가 뻗쳤대요. 그 조상은 하나인데 뭐 김씨, 박씨, 이씨 성이 삼백 가지가 넘고 그렇다고 그래요. 그런데 밭에서 나오는 전씨 성이 필요 없고 우리 인간의 조상은 검으나 희나 어, 이렇게 한 곳이래요. 그러니까 우리는 다 형제다, 형제 자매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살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. 자, 따라하세요. 옆에, 옆에 보고 형님, 자 따라하세요. 형님, 형님, 한번 키워 주이소.
어, 그래서 아, 이렇게 하는 게 좋다. 자, 그러면 이제 추워지니까 끝으로 감기를 예방하는 웃음소리. 요거는 늘 해야 돼요. 늘. 그러면은 감기가, 감기가 올랑갑다 그러면 오고, 아이고 안 올랑갑다 하면 안 와요. 자, 따라서 해봐요. 감기가 해체! 아이고 안 올랑갑다 이래야 돼. 코가 간질간질하고 재채기가 으치라니까 아이고 감기가 올라갔다 빨리 와. 그런데 재채기가 막 나오려고 하면 감기가 뭐 올랑가 이러지 말고 아이고 안 올라갔다 이래야 돼. 자, 따라서 해. 안 올라갔다. 하! 하하! 아하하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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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하! 어, 그래서 저는 이제 감기가, 감기가 올라오려면은 빨리 화장지 들고, 아까 내가 수건수건 달라고 그랬죠? 화장지를 들고 화장실로 가. 그래가지고 거울을 쳐다보고, 어, 감기가 안 올라갔다 이러면서 한 오 분 동안, 오 분 동안 막 웃어보는 거예요. 거울을 쳐다보고. 자, 따라서 해봐요. 자, 거울 만다, 거울. 자, 거울. 자, 거울. 이게 지금 거울이에요. 자, 따라서 해. 거울아, 거울아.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쁜 한 단어로 누구게? 아이고, 아, 역시 대단히십니다. 오른손 왼손 참 공부 잘하잖아. 나라잖아요, 나. 자, 하자, 나. 어, 정답! 아이고, 아유, 박사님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예, 사랑합니다. 존경합니다. 잘 피하고 있어. <laughs> 어? 자, 거울아, 거울아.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나를. 자, 따라서 거울아, 거울아. 이 세상에서 최고로 예쁘고 최고로 잘났고
이 세상에서 최고 예쁘고 최고로 잘났고
멋진 나를 부자로 하면 뭐게?
멋진 부자.
부자.
부자. 부자.
부자?
부자.
부자로 하면 뭐게? 자, 따라하세요. 자, 자, 이 세상에서 최고로 멋지고 잘났고 짱이고 대박인 나를 부자로 하면 또나 또나
이 세상에서 최고로 멋지고 잘났고 짱이고 대박인 나를 부자로 하면 또나 또나.
또나. <laughs> 자, 거울아, 거울아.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쁘고 잘 웃고 피부도 곱고 잘 살아준 나를 세자로 하면 뭐게?
<laughs> 뭐게? 세자가 하면 뭐게?
예쁘.
자, 따라서 해봐요. 거울아, 거울아. 이 세상에서 최고로 멋지고 제일 잘났고 따봉 짱이다 대박이다 세자로 다시나 다시나 다시나.
다시 나. 다시 나. 나를 나를.
네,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지고 최고고 잘난 사람은 나 외에는 없어요. 찾아도 없어. 빼내려고 해도 없고 복사하려도 또 없어요. 오직 유일무이 교체도 안 되고 바꿀 수도 없고 하여튼 내가 최고야 하나. 어, 그래서 나다 이 말이에요. 이런 나를 예쁜 나를 어, 잘 다스리는 게 뭐냐면은 웃음인데, 자, 아에 이 오 우 이, 아에 이 오 어, 아에 이 오 우. 자, 시작. 아에 이 오 우. 자, 아에 이 오 우. 어. 이렇게. 자, 어, 그러면 하, 하, 해, 히, 호, 후, 하하, 헤헤, 히히, 호호, 후후. 자, 십 초씩 요걸 하하하하 십 초. 네, 자, 시, 자, 웃음 다섯 가지 욕을 하면 감기가 안 걸려요. 감기예방 웃음소리예요. 자, 아하하하. 자, 시작. 아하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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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자, 이번에는 목이 튼튼한 소리. 아하. 그리고 갑상선을 잡고 해야 돼. 갑상, 목젖을 잡고. 자, 에헤헤. 혀를 빼서 요럴 때 이제 침이 생기는 거예요. 침. 침이 없으면 이, 저, 어, 구강 건조증이 생겨서 혓바닥이 막 논 갈라지면은 그렇게 고통스럽대요. 그걸 없애는 것이 바로 이 웃음이에요. <laughs> 자, 시작. <laughs>
뭐 앉아도
아하. 자, 이번에는 자, 하, 하.
뭐 앉아도
자, 심장과 폐가 좋아지는 소리. 자, 아하하. 자, 시작. 아하하하하하. 아하하하하하. 아하하하하. 자, 이번에는 폐, 소화 잘 되라고. 오호호. 자, 시작. 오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. 자, 이번에는 소화 잘 되라고. 대장, 대장. 네. 오호호. 시작. 오호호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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오호호, 좋다. 잘한다. 아주 좋다. 쟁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. 쟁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. 화이팅! <laughs> 아이고, 꿈을 할 것 같아. 우리, 우리 어머니가 다 배웠다. 자, 자, 화이팅! 화이팅! 가자! 잘했다! 화이팅! 집에 가자! 네, 대단히 감사합니다. 천수를 누리시고, 예, 만수무강하시고, 무탈하게 다음 장날 또 뵙기를 바라면서 감사합니다.